예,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 네. 주님, 당신 백성 돌보시는 호의로 저를 기억하소서, 이 시편 말씀입니다. 네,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예, 호의, 예, 인간들이 정말 하느님이 베풀어 주신 호의가 없으면, 예, 뭐 어찌 살아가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기억해 주십시오 하고 간절히 기도를 올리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 정말 뭐 애로사항도 많고 또 마음속으로, 예, 끊임없는 죄악도 일어나고, 예, 여러 가지로 참 하느님 뵙기 송구한 경우가 많이 있죠. 그러나 우리는 가만히 있기보다는, 예, 하느님께서 호의를 베풀어 주십시오 하고 이렇게, 예, 간절히 기도를 올리는 것, 예, 중요하겠죠. 그런데 <clears throat> 여기 좀 이상한 말이 나오죠. 백성들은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금붙이로 만든 것에 경배하였네. 풀을 뜯는 소의 형상과, 예, 그들의 영광을 맞바꾸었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예, 천지창조를 만드셨는데, 예, 그 만든 그 피조물에 불과한 것들, 참 어리석죠 사람이. 예, 그것을 섬기다니 참 말이 안 되는 일인데 <clears throat> 이러한 일이 벌어졌죠. 모세가 하느님 말씀 듣기 위해서 시나이 산에 가서, 예, 그 증거판에 이렇게 이제 하느님 말씀을 써서 가지고 오게 되는데, 그 40주야를 못 기다려서 백성들은, 예, 우상을 만들어 달라, 우리를 이끌고 갈, 예, 우상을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아론이라고 하는 사람이, 예, 금붙이를 갖고 와라 그래가지고 이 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것이 신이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죠. 그러니 참 백성들, 어리석은 백성들이 그것에, 예, 머리를 조아리고, 예, 우상 숭배를 하게 됐죠. 그런데 <clears throat> 모세가 40주야를 마치고 내려와 보니 참 기가 막힌, 예, 현상이 벌어진 거죠. 정말 이집트에서 민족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는데 그것을 잊어버리고 벌써 우상을 또 섬기니 참. 그러나 이러한 일이 지금 현대에도 뭐 수시로 일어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이집트에서 위대한 일을 하신 분, 자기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었네. 함족 땅에서 이루신 놀라운 일들을, 예, 갈대 바다에서 이루신 두려운 일들을 잊었네. 예, 사람들이 이렇게 잊어버리고 살죠. 그러나 주님, 당신 백성들 보는 호의로, 예, 그래도 저희를 기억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올립니다. 그리고 예, 당신이 뽑은 사람 모세가 나서서 하느님의 징벌을 막죠. 예, 참 어떻게 보면 예, 구약에서의 모세, 신약에 있어서 예수님, 이건 좀 비슷한 점이 많죠. 우리를 대신해서, 예, 모세가 그러죠. 그러면 하느님 저부터, 그죠? 하느님 명부에서 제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하고 아주 그냥 간절히 백성들을 위해서, 예, 호소를 하죠. 그러니 하느님께서 분노를 거두시고, 예, 또다시 새로운 계약을 거듭거듭 맺으시면서 백성들을 또 이끌어 가시게 되죠. 우리는 이 오늘의 말씀 묵상하면서, 예, 하느님의 호의와 우리의 잘못, 그러나 그것이 또 다시 하느님의 호의에 따라서 예, 이렇게 좋은 방향으로 될 수 있다는 것, 예, 이것을 명심하면서, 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입니다. 예.